안녕하세요. 강나루입니다. 오늘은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의 문명의 붕괴, Collapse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사피엔스라는 책을 읽으면서부터입니다. 무척이나 두꺼웠던 사피엔스를 읽으면서 유발 하라리의 통찰력에 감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유발 하라리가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의 책을 통해서 사피엔스의 영감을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의 주제로 거대 역사를 서술할 수 있다라는 사실에 눈을 뜬 것이죠. 저는 유발 하라리에게 영감을 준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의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 문명의 붕괴는 총균쇠의 속편에 해당되는 책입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가 총균쇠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왜 유라시아 대륙의 사람들이 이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었는가 라는 거대한 주제를 중심으로 역사를 서술했죠. 그러면 이 책 문명의 붕괴는 문명은 어떻게 해서 붕괴하였는가 라는 거대한 주제로 역사를 서술했습니다. 이 책의 매력은 단순한 과거의 사실을 파헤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과거 문명의 붕괴를 통해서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위기를 직시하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그 탁월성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그의 책 문명의 붕괴, Collapse를 통해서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이 책에는 6개의 문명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이스터 문명의 붕괴를 통해서 지구 문명의 붕괴를 미리 예상해보죠. 재레드 다이아몬드의 글은 너무도 매력적입니다. 그는 단순히 재미를 위해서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습니다. 이스터 문명의 붕괴를 설명하면서 고립된 이스터 문명이 자연환경 파괴로 멸망했듯이 외로운 별 지구와 자연환경 파괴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마야의 지배층들이 문명의 붕괴의 위기를 직시하지 않았고 한정된 자원 쟁탈과 과시에만 매달린 것을 지금의 현대사회와 비교하고 있죠. 근시안적 사고를 하는 우리 정치인들과 유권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는 자신이 가르쳤던 제자들의 질문을 소개해주기도 하는데요. 마지막 나무를 베었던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요? 이 질문은 바로 우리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대답해야 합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가 말했듯이 이스터 섬의 마지막 나무를 베어버렸던 사람은 자신이 마지막으로 이스터 섬의 나무를 베었다는 사실조차도 몰랐을 것입니다.
수많은 이스터 문명의 석상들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나무를 베어내야 했고, 이것은 농경지를 황폐화시켰고 그리고 문명을 붕괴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하나의 나무까지도 베어버렸던 것이죠. 이스터 문명이 붕괴하자 부유한 족장들은 마지막으로 굶어 죽을 수 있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지구 문명의 부유한 사람들도 어쩌면 마지막으로 굶어 죽을 수 있는 특권을 누릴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지 못할 겁니다. 그러면서 지구의 마지막 나무를 베어버릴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벌어지는 문명 붕괴의 조짐들. 르완다 사태를 다이아몬드 교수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르완다 사태는 단순한 부족 간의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이것이 맬서스의 인구론이 적중한 불행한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윗세대와 빈곤한 젊은 세대의 갈등, 경제적 빈곤 등의 문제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죠. 르완다 사태에서 양극화가 심해지는 한국 사회의 모습이 오버랩되기도 합니다. 자녀를 신발을 신겨 학교에 보낼 수 있는 사람을 그럴 여유가 없는 사람이 죽였다 는 생존자 투치족 교사의 말은 우리 사회의 양극화와 부정의 의가 극단에 치달은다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예측하게 해줍니다. 경주의 최부자댁의 가훈에 흉년에 땅을 사지 말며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자가 없게 하라 했던 이유를 지금의 우리들은 유념해야 하지 않을까요? 서로 나눌 수 없는 극단의 상태가 된다면 그 누구도 안전할 수 없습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인구를 부양할 충분한 땅이 없다면 땅을 갖고 싶다는 욕망은 조그만 불꽃만 주어진다면 거친 화산처럼 온 천지를 진동시키며 붉은 용암으로 뒤덮일 것입니다. 6주 만에 80만의 투치족이 살해되었던 것은 한계에 다다른 문명이 얼마나 광란의 모습으로 사멸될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이러한 예는 피켓만 섬에서도 발견되지요. 인류 역사에서 이런 처참한 광경은 낯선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재러드 다이아몬드는 곳곳에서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6개의 문명이 차례대로 붕괴했고 그리고 그 문명들은 연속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가 이스터섬을 비롯해서 그린란드의 바이킹 문명의 붕괴를 서술한 것은 인류 문명의 붕괴 필연성을 말하기 위한 것이 아니지요.
과거 문명의 붕괴를 통해서 지구 문명의 붕괴를 막을 수 있는 지혜를 얻기 위함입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는 수많은 위험 요인들을 말하면서 인류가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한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지구 문명도 사멸을 피하지 못할 것임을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세계는 하나의 폴더라고 말합니다. 지구 문명은 인류가 겪어보지 못했던 세계화된 문명입니다. 지구 반대편의 사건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명이기에 인류 모두가 지구 문명을 지키기 위해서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거대한 기업을 바꾸는 것, 거대한 국가의 힘일 수도 있지만 깨어있는 다수의 개인들이 행동할 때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지구 문명을 파괴하고 있다면 그 대기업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깨어있는 개인들, 그들의 행동에 있단 말입니다. 지구 문명을 지키고자 주장하는가? 지구 문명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나부터 바꾸자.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지구 문명을 지속시키기 위해서 나부터 실천하자. 이것이 희망의 싹입니다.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그의 책에서 일관되게 지구 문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고민들이 녹아 있습니다. 바로 문명의 붕괴라는 책은 바로 지구 문명을 지키기 위한 그의 고뇌들이 담겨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문명의 붕괴, collapse에 대해서 우리 대화를 나눠봤고요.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할게요. 그리고 더 읽고 싶은 책, 이야기 나누고 싶은 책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